안녕하세요. 프리몬스 에번스입니다. 오늘은 첫눈이 내렸네요. 조금 내리긴 했어도 올해 첫눈은 첫눈이네요. 어쨌든 첫눈이 내린 걸 보니까 올 겨울이 본격적으로 시작됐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드디어 제 바디 프로필 촬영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네요. 현재까지의 컨디션은 매우 좋은 상태이고요. 몸 또한 제가 원하는 만큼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까지 식사하고 수분 조절을 해야 되는데요. 오늘 오전까지는 평소 먹던 양의 70% 정도를 먹었고요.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그리고 오후부터는 원래 먹던 양대로 100% 늘릴 예정이고요. 내일 아침에는 흰쌀밥에 염분이 들어있는 반찬, 그러니까 저는 젓갈류를 선호하는데요. 젓갈 등으로 아침 식사와 점심 식사를 하고, 그리고 약간의 간식을 먹은 후에 4시 반부터 촬영할 예정이고요. 촬영 직전이나 촬영 중간중간에는 우유식빵에 잼을 발라서 조금씩 먹어가면서 펌핑해가면서 사진을 촬영할 예정입니다. 전 원래도 이런 형식으로 사진이나 촬영할 때는 식사를 조정하고 펌핑을 합니다. 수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저녁 9시나 10시부터 단수를 해서 내일 4시 반 촬영까지는 단수를 할 예정입니다. 운동 같은 경우는 한 3일 전부터 평소에 들던 무게의 약 60, 70% 정도의 무게로 상반신만, 하체는 운동하지 않았고요. 상반신 운동을 고루고루 워밍업 수준으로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운동이나 식사 조절이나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다음번에 대회를 나가신다거나 프로필 사진을 찍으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의 몸 상태와 운동 영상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Everybody shake it, baby. Everybody shake it, baby. Baby. Everybody shake it, baby.
Kick.
Everybody shake it, baby.